나는 무릎이 아픈 상태로 계속 살아야 되냐? 다이어트를 그만해야 되는 거냐? 뭐 다른 거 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편하게 호흡하면서 한 30초 동안만 딱 있어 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 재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은 바로 다이어트 할 때 무릎이 아픈 이유와 그 해결 방안인데요. 자, 다이어트를 하는데 왜 나는 무릎이 아프고, 그리고 운동을 하는데도 하면 할수록 왜 무릎이 더 아파만 지고 이건 왜 개선이 되지 않는지. 자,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보면은 이 칼로리를 많이 소비하기 위해서 어떤 운동을 많이 해요? 바로 하체 운동을 많이 합니다. 자, 근데 평소에도 이 체중으로 인해서 무릎은 굉장히 혹사당하고 있었고, 그 체중을 견디기 위해서 근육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관절을 사용해서 겨우겨우 버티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살을 빼려면은 아무래도 이 대근육 운동을 해주는 게 좀 더 효율적으로 칼로리를 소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보통 허벅지 운동을 많이 시킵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허벅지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하거나 하면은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무릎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평소에 많이 앉아 있거나 좌식 생활을 하거나 하게 되면은 무릎을 많이 접고 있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 슬와근이라고 오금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 근육이 좀 타이트해지면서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슬와근 같은 경우는 무릎의 뒤쪽에 위치해서 무릎 관련 조직들을 다 보호하고 무릎 관절의 안정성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게 되는데, 이 근육이 짧아지고 뻣뻣하게 되면은 이 무릎 관절 내에 압박력을 높여가지고 무릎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안 그래도 체중적 부하를 많이 받고 있는 무릎의 압박력이 증가한 상태에서 이 앞쪽에 대퇴사두근이 또 과활성이 되고 또 뒤쪽에 오금근이 더욱더 타이트해진 상태가 되면서 이 무릎 관절에 전체적으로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냐? 나는 무릎이 아픈 상태로 계속 살아야 되냐? 다이어트를 그만해야 되는 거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한번 저를 따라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펴고 앉은 상태에서 슬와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지볼을 이 슬와근, 오금근이 있는 부위 쪽에 넣어줍니다. 자, 넣어주고요. 절대 이렇게 문지르지 마세요. 문지르지 마시고 그대로 반대쪽 다리를 마사지볼로 살짝 눌러준다는 느낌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눌러주시고 허벅지에 손을 살짝 올려줍니다. 쭉 올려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편하게 호흡만 하시면 됩니다. 뭔가 더 누르려고 하지 마세요. 이 슬와근은 작은 근육이기 때문에 너무 큰 힘으로 풀다가는 오히려 더 손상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풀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확실히 슬와근만 풀어도 무릎이 움직이는 게 훨씬 편해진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반대쪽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뭐 다른 거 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편하게 호흡하면서 한 30초 동안만 딱 있어 보세요. 자, 만약에 압박하는 과정 중에 막 다리가 저리다 그러면 좀 쉬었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해서 한 30초에서 1분 정도만 해도 충분히 슬와근이 이완이 됩니다. 아, 다 풀린 것 같아요 벌써. 자, 일어나서 자, 다시 한번 무릎을 움직여 보면은 무릎이 펴지거나 구부렸다 폈다 했을 때 무릎에 걸리는 압력이 줄어든 거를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허벅지 앞쪽에 대퇴사두근하고 그 다음에 뒤쪽에 햄스트링하고의 밸런스를 어떻게 잡아주면 되냐? 바로 이 폼롤러. 이 폼롤러를 이용해서 한번 밸런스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폼롤러를 가지고 이 대퇴사두근을 이완시키면서 동시에 햄스트링과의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폼롤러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폼롤러를 가로로 놔주시고요. 그 상태로 그대로 허벅지 윗부분을 먼저 놔줍니다. 천천히 먼저 포지션을 잡아줄게요. 반대쪽은 이렇게 개구리 다리 해주시고 한쪽은 다리 이렇게 들어주세요. 발끝 닿으면 안 됩니다. 살짝 들어주시고 이때 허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자, 누른 상태에서 물론 호흡을 해주셔도 되지만 여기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 뒤꿈치가 엉덩이 쪽에 닿도록 구부려줍니다. 이렇게 하나, 뒤꿈치가 엉덩이 방향으로, 둘, 셋, 엄청 아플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고요. 자, 위치를 바꿉니다. 자, 내가 좀 올라가면 되겠죠. 자, 폼롤러를 가지고 허벅지를 3등분해서 똑같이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때 골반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자, 잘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잘 해주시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자, 다시 또 앞으로. 이거 어디까지 가냐? 이렇게 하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렇게만 해줘도 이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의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운동이 됩니다. 자, 반대쪽으로 하면서 좀 추가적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자, 허벅지에다가 폼롤러를 딱 올려놓은 상태에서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다시 자세를 잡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자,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구부려 주시면 되는데, 펴질 때 이 뒤쪽 햄스트링에서 유연하게 놔줘야지 부드럽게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햄스트링 뻣뻣하잖아요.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러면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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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끊기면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구부릴 때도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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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이렇게 구부러져요. 그러니까 이 동작이 부드럽게 나올 수 있어야 밸런스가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허벅지를 세 부위로 나누는 거예요. 자, 가장 윗부분, 중간, 무릎 쪽. 자, 첫 번째에서 10번, 또 중간에서 10번 해주시고, 마지막 무릎 관절 바로 위쪽에서 또 10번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해주셔도 충분히 밸런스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이어트 중에 무릎이 아플 때 이 무릎은 왜 아픈 건지, 그리고 어떻게 개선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유부터 운동까지 다 알아봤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자, 물론 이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이 건강한 다이어트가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 몸을 잘 관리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